2018년 여름은 평생 잊지 못할 혹서였다. 찜질방 30분 정도 있어야 땀이 살짝 나는 체질인데 땀이 비 오듯 해서 샤워를 해도 해도 더위가 가시질 않았다. 교회는 에어컨이 있어 시원하지만 우리 집은 빌라 3층에 3층에 살았고 선풍기 하나로 견디고 있었었다. 밤이나 낮이나 찜질방은 저리 가라다. 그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교회 벽에 구약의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불기둥, 구름기둥으로 인도하는 그림이 눈에 들어왔다. 물론 많은 의미가 있겠지만 나의 상황에 맞게 이스라엘 민족이 추울 때 하나님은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줬고 더울 때는 구름기둥으로 햇빛을 가려서 시원했겠다를 생각하고 있었다. 며칠을 더위로 잠을 못 잔 상태라 속으로 씩씩대고 있었다. 그림을 보며 하나님 요즘 너무 더워요. 집에 들어가기 싫어요. 하나님은 그때만 역사하시나요? 성경 속에 갇혀있는 하나님이신가요? 저 구름기둥 밤에 잘 때 하늘에 펴주시면 안 될까요? 시원하게요? 목사님께서 전하신 말씀은 기억 없지만 하나님께 궁시렁대던 기억밖에 없다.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온 그날 저녁 침대에 누웠는데 갑자기 시원한 바람이 창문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. 너무 시원해. 이게 뭔 일이지? 예배 시간 때 하나님께 말했던 게 빛보다 빠르게 상달되었고 하나님은 나의 말에 항상 귀를 기울여 주셨다. 그날부터 가을 되기까지 매일 시원한 바람이 창가로 들어와서 매일 꿀잠을 잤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